사랑하는 하남교회 주일학교 여러분, 중요한 광고를 알려드려요. 첫 번째, 믿음의 가정 광고입니다. 하남교회 믿음의 가정을 선발합니다. 11월 1일부터 12월 11일까지 오로라 가정예배와 11월 특별 새벽기도회, 금요 OTN 예배에 참석하시고 인증샷을 찍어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내일부터 11월 내 생의 마지막 한 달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캠핑을 통해 온 가족이 함께 교제하며 예배드리는 하남 캠핑처치 신청을 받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하며 주일학교 자녀를 둔 가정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오로라 가정예배지 11월, 12월 호가 나왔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 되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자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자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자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우리 하남교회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아마 우리 친구들 여전히 다른 사람들과 거리두기를 열심히 실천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크도 잘 하고 다닐 거고 손소독도 잘 하면서 지내고 있죠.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과는 거리를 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고 지내야 하지만 하나님과는 가까이서 친밀하게 지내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잊지 않고 예배를 잘 드려야 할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신지 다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친구들 교회 다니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도대체 왜 교회에 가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우리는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매주마다 교회에 가는 걸까요? 안 가면 부모님에게 혼나니까 교회에 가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어릴 때부터 주일이 되면 무조건 그냥 교회에 나왔으니까 매일매일 그렇게 하던 거니까 교회에 나오는 걸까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정확한 이유를 알고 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왜 매주마다 우리가 교회에서 모이는 것일까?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한 교회를 소개하고 있어요. 이 교회는 조금 특별한 교회인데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교회 중에서 제일 처음으로 시작된 교회거든요. 여러분들은 이 교회를 혹시 알고 있나요? 우리는 이 교회를 초대교회라고 부르는데요. 가장 먼저 시작된 교회인 만큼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잘 살펴보는 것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교회가 어떤 이유로 생겼는지, 또 거기서는 사람들이 무엇을 했고 사람들이 왜 그곳에 모였는지를 잘 살펴보면 아까 우리가 던진 그 질문 있죠? 교회에 왜 가야 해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땠는지 함께 살펴보면 좋겠어요. 가장 먼저 이 초대교회를 잘 살펴보니 그곳에는 모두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바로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학교는 왜 있는 건가요? 당연히 학생들이 모여서 공부하라고 있는 곳이죠. 그렇다면 식당은 왜 있는 걸까요? 당연히 음식을 팔고 또 그 음식을 먹기 위해서 식당이 존재하죠. 그렇게 모든 장소들은 각자마다 세워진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교회도 마찬가지로 세워진 이유가 있는 거죠. 그 이유는 바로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을 위해서 세워진 곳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것은 알겠는데 그냥 모이기만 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교회에 와서 얼굴만 보고 인사만 하고 돌아가진 않잖아요? 교회에서 뭔가를 해야 할 텐데 도대체 무엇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로 모이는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는 교회에서 사랑을 배우고 또 그렇게 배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교회로 모이는 거예요. 아마 사랑을 배운다는 게 무슨 소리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누군가를 좋아할 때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거지 좋아하라고 배워서 좋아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교회 안에서 사랑을 배워야 한다니까요. 어떤 사랑을 배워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야 해요. 이것은 교회가 아닌 다른 곳에서는 가르쳐주지 않는 것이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 그 사람만 잘해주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완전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랑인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에 대해서 배울 때 완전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완전한 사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어느 정도까지 사랑하셨냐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야 하는 거죠. 이 사랑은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원래는 우리가 죽어야 마땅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해 주셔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는 이 사실에 감사함을 느끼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나 혼자 기뻐하고 나 혼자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끝내면 안 되고요. 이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실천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아까 말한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요. 이 사람들은 사랑을 아주 잘 실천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게 정말로 가능한 일일까 싶을 정도로 사랑이 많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 43절부터 46절까지를 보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서로가 물건을 모두 나눴었고 심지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서 돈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나눠주기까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모두가 기뻐하면서 매일매일 모이는 모습이 이 사람들 속에 있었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나눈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혹시 나는 친구를 위해서 내가 가진 스마트폰을 팔아서 나눠주겠다 라고 하는 친구 있을까요? 아마 그건 쉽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니 나만 생각하고 살던 그 이기적인 모습에서 다른 사람들도 돌볼 줄 아는 사람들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을 배웠기 때문에 내 것을 희생할 줄 아는 사람들로 변화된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듣고 배워야 하고요. 또 그 사랑을 교회 안에 있는 다른 친구들에게 실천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이렇게 우리는 사랑을 배우고 실천하기 위해서 교회에 계속해서 모이는 것에 힘써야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가 교회에 모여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예요. 오늘 말씀 47절을 보니 초대교회 사람들이 모여서 또 무엇을 했냐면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모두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힘썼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예배드리는 것이 교회에 모이는 이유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다른 것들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 거기서 예배가 빠진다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라고 부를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반드시 계속해서 예배가 드려져야 하는 거죠. 요한복음 4장 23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죠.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요. 오늘 또 예배드리는 날인데요. 오늘도 예배드리지 않고 여기저기 놀러 다니거나 다른 일을 하느라 바쁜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그 사람들 보면 부럽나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들과 똑같이 하면 안 될 거예요. 우리는 예배드리는 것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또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길 바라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은 예배드리지 않는 100명의 사람보다 오늘 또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단 한 명의 사람을 분명 더욱더 기뻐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 예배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드리는 사람을 계속해서 찾고 계시는 걸까요? 가장 먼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주기를 원하고 계세요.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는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어지는 거죠. 더 하나님께 찬양하고 싶어지고 기도하고 싶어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궁금해지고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하신 대로 내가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점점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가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예배를 위해서 또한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교회로 모여야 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교회에 모여야 하는 이유는 우리처럼 구원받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게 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 47절을 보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계속해서 모이는 것에 힘쓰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또 그 받은 은혜대로 사랑을 실천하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교회는 바로 이런 곳이 되어야 해요. 계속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곳이 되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나는 하나님 안 믿어 라고 말하던 사람들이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없는 줄 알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 분이시구나. 이렇게 말하는 일들이 지금 우리 안에서도 계속해서 일어나야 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은 당연히 가장 먼저 예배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 전도사님이 이야기했듯이 교회는 계속해서 이 예배를 잘 지키고 예배를 잘 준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멈추어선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예배만큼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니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닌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 사람들은 뭐지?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자신들의 것을 아무렇지 않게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도 신기하고 어떻게 저렇게 서로가 사랑하면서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저 사람들을 보니까 어떻게 저렇게 맨날 기뻐 보이고 활기차고 즐거워 보일까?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호기심으로 시작해서 결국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죠. 그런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아진 거예요. 우리도 다른 친구들이 나를 봤을 때 와, 교회 다니는 너는 정말 다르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얘가 교회 다니는 앤지 아닌지 모르게 행동하고 나중에 막 아, 나 교회 다녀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친구들이 놀라면서 네가 교회를 다닌다고? 라고 한다면 그거는 우리의 행실에 좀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랑 있다고 해서 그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교회에서는 욕도 잘 안 쓰고 잘하는데 친구들 만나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욕이 튀어나오는 그런 친구들 있죠? 그랬을 수 있지만 그러는 순간에 그 친구들은 우리를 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랑 안 다니는 사람이랑 다른 게 없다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친구들에게 그런 인식을 심어주면 안 될 것 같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정말 달라도 뭐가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심어줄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럴 때 다른 친구들이 우리를 따라서 교회에 나올 수도 있게 될 거고요. 그렇게 교회에 나오게 되면 하나님을 그렇게 믿지 않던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이 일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교회에 계속해서 모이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도대체 왜 교회에 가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어떻게 친구들 궁금증이 많이 해결되었나요? 가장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되는 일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서 다른 사람에게 실천할 줄 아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때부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의 모습을 보고 칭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결국 다른 곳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오직 교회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모이는 것에 계속해서 힘써야 하는 거죠. 우리 하남교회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